예, 반갑습니다. 지금 요즘 기획부동산 때문에 제 주변에 이제 지인들하고 또 피해를 보신 분도 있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이야기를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제 기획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할까 싶습니다. 부동산을 수십 년 하다 보면 뭐 여기저기 이제 부동산을 거래를 이제 하게 되고 그런 사무실도 가보게 되죠. 20년 전쯤에 부산에 이제 상가를 이제 주로 하신다는 부동산을 소개를 받아서 가보니까 이제 부산 서면 쪽이었는데 뭐 들어가니까 사무실이 굉장히 많고 그 안에 이제 뭐 이사가 있고 뭐 팀장이 있고 과장이 있고 뭐 대리가 있고 그 일반 사원들이 있고, 처음에 이제 상가를 한다고 하니까 기획부동산인지 아닌지는 모르고 이제 상가 거래 때문에 부동산을 보러 간다고 만나러 갔는데 그게 이제 기획부동산이더라고요. 뭐 가니까 굉장히 떠들썩하고 사람들 바쁘고 뭐 안에 이제 화려하게 되어 있고 하니까 또 부동산 하는 이제 친구들이 그때도 굉장히 좀 젊은 친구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보이고 하고 했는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이런 기획부동산이 이제 하는 업무 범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땅을 갖다가 뭐 기획해서 이제 사기를 치고 개발도 되지도 않는 땅을 이제 싸게 사서 이제 비싸게 팔고 뭐 이런 정도의 기획부동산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이제 외연상으로 봤을 때는 일반적인 이제 중개도 하고 뭐 이런 이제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그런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거래를 이제 실제적인 이제 매물이 있어서 이제 팔기도 하고 하지만 그런 이제 거래하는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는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부동산을 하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개발 호재가 있다고 해서 이제 그런 땅을 왜 살까에 대해서 처음에는 굉장히 좀 한심스럽게 바라봤어요. 뭐 서류 한 장만 떼봐도 이거는 뭐 개발이 가능한지 안 한지를 대해서 일반인들도 구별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기획부동산에 지금 이제 당하고 있는데, 그 제 주위에 이제 지인도 땅을 이제 여러 번 이제 사봤는 친구인데, 요번에 보니까 몇 년 전에 이제 포항 쪽에 이제 땅을 사서 지금 그 포항 쪽에 땅을 이제 좀 팔아달라고 막상 이제 서류를 보니까 이거는 팔 수 있는 땅이 아니더라고요. 그 샀는 가격도 지금 현재 시세하고는 한 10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는 데다가, 언뜻 보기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기획부동산 뉴스나 이런 데 이제 보면 개발이 안 되는 땅, 그 뭐 임야나 뭐 보존산지 뭐 이런 이제 뭐 이제 그런 땅들을 싸게 이제 가져와서 개발이 되는 것처럼 해서 이제 분할해서 판다든지 안 그러면 지분을 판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제 하는 게 전형적인 이제 기획부동산이라고 보죠. 그런데 그 외에도 기획부동산은 자, 포항에 있는 땅인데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이제 용도 지역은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이제 집을 지을 수 있지 않느냐, 일반 주거지역인데. 자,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어렵죠. 왜 그러나 하면 도시계획을 할 때 인구가 10만이면 나중에 20만이 될 걸 대비해서 미리부터 해서 이제 여기는 주거지역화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거기에 선정을 해 놓은 지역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개발이 10년 후에 될지 20년 후에 될지 그건 누구도 장담을 못 한대요. 그런데 길도 없고 그 주거지역인데 왜 길이 없지? 주거지역이라도 개발이 돼야 길이 생기는 거지, 그냥 예정지로 거기에 이제 주거지역으로 이제 선정을 해 놓은 거죠. 그 산골짜기예요. 그 산골짜기인데 주거지역으로 돼 있으니까, 아, 이거 곧 이제 뭐 주거지역화 되겠구나, 뭐 요렇게 사람들한테 현혹을 시키는 거죠. 옆에 뭐 공단이 들어오고 뭐 하니까 여기는 주거지역으로 개발이 됩니다. 도시계획이라는 게 주거지역으로 이제 선정이 돼 있다 해서 지자체 예산이라든지, 그리고 현재 공단이 얼마나 활성화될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를 따져봐서 거기에 우선적으로 개발을 할지 택지 개발을 할지 안 할지가 후순위로 정해진다는 거죠. 금방 말씀드렸듯이 인구가 10만이면 나중에 10년 후에 20만이 될 걸 대비해서 도시계획은 미리 풍부하게 만들어 놓는데, 풍부하게 지정을 해 놓는데 실제로는 인구가 안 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개발이 늦어지겠죠. 그런데 땅은 샀죠. 땅은 샀는데 사기가 안 됩니다. 주거지역 되어 있는 땅을 주거지역으로 줬으니까 사기가 안 돼요. 근데 실제로 매매 거래가 안 되는 거죠. 가서 보면 살 때 90몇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 거래를 하려고 가보니까 뭐 10만 원, 12만 원, 뭐 15만 원, 뭐 이런 정도밖에 내용이 안 되니까 팔지도 못하죠. 그리고 언젠가 개발이 돼야 되는데 이게 10년, 20년, 30년 후에 될지 아니면 개발 계획 자체가 무산이 될지, 인구가 안 늘어서. 그 포항이 지방들이 지금 인구가 뭐 확확 늘고 있는 지방들 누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요런 유형의 기획부동산도 있다는 거죠. 땅을 필지 이제 택지 개발을 해서 팔아먹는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아는 뉴스나 이런 데 나오는 보전 이제 뭐 산지라든지 이거 임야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돼가지고 뭐 연예인도 당하고 해가지고 개발이 안 되는 지역을 개발이 된다 해서 당하는 케이스가 있고, 주거지라고 해서 택지로 개발해서 택지니까 뭐 당연히 이제 뭐 되겠지 해서 개발이라 해서 이제 이게 산을 밀고 하는 게 아니고 분할만 해가지고 앞으로 여기가 택지로 개발될 겁니다 이래서 땅을 비싸게 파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어떤 이제 뭐 그 주거용 호텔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영업 전화가 많이 예전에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그래, 기획부동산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구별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기획부동산에 일하는 사람들도 대부분은 피해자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땅을 팔기 때문에 피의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획부동산으로 가서 보면 200명, 300명씩 일을 하는데 거기에 보면 대학생들, 주부들, 뭐 여러 유형들의 사람들이 뭐 지금 우리 지역 같은 경우 대구에 뭐 지금 동대구역 그 주변이나 이런 데 가보면 기획부동산들이 있어요. 그런데 있는데 일반 부동산처럼 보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 안에 들어가면 상가도 거래하고 뭐도 거래하고 다 거래합니다. 지역별로 이렇게 나눠놓고 팀장도 나눠놓고 단계별로 회사처럼 이제 법인 회사죠. 법인 부동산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 아, 부동산을 하면 배우면 돈이 되겠다 싶어서 배우고 싶어하는 젊은 친구들이나 주부들이나 뭐 재테크에 관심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또 배우려고 하는데 배울 공간들이 없죠. 일반 부동산에 가서 뭐 소장하고 있는 그런 데 가서 배우려고 하면 한 세월 배워야 되니까 여기 가면 체계적으로 가르쳐주고 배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또 거기 가면 또 일정 경비도 주죠. 그러니까 아, 여기서 내가 뭐 돈도 받아가면서 여기서 일을 배우고 그 일반 상가나 뭐 이런 것들 이제 지역적으로 분배가 되는 이제 내 지역에 거기에 일방적으로 요즘 같은 경우 인터넷에 이제 매물들이 이제 올라오면 그 매물들 모아서 자기 물건처럼 또 광고를 하고, 그래 허위 매물 이야기가 나오는 이제 유형들 중에서 이제 기획부동산들이 차지하는 부분도 굉장히 큽니다, 사실은. 그런 매물들이 너무 다양하게 많이 한 사람이 보유하고 있다 하면 그것도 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지역에 상관없이 막 굉장히 많은 물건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자기 물건이라기보다는 다른 타 부동산에서 올려놨는 이 물건들을 동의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취합해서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 자기 물건처럼. 그러다가 문의가 오면 그래 그 자기 물건처럼 이야기를 하고 나중에 되면 그쪽 부동산에다가 이야기해서 이 매물에 대해서 내가 거래를 좀 하고서 공동중개합시다, 이래야 되거든요. 그래 그런 부동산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보면 아는데 그 일반인들은 사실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규모가 큰 부동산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가면 굉장히 체계적으로 돼 있다는 느낌들을 받으니까 아, 여기서 이제 배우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지인 동생도 지금 이제 주부인데 부동산 일을 대구에서 어디서 배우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니까 기획부동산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보면 보인다고 생각을 했는데 기획부동산 가보면 이게 정상적인 부동산이 아니구나 하는 걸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일반인들이 이래 봤을 때는 또 이거 배울 데가 잘 없고, 그리고 거기 가면 굉장히 많은 물건도 있고 다양성도 있고 하니까 아, 여기서 일을 배우고 싶다 이래서 가는 분들도 많겠구나 싶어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부동산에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한 사람이 다양한 물건을 전 지역에 걸쳐서 가진다는 건 오랫동안 부동산을 해왔던 부동산 아니면, 우리처럼 저희들처럼 이제 연합해서 이제 부동산들을 하는 데가 아니면 실제로 한 부동산에서 한 사람이 그런 물건을 가진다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 가능한 이유는 광고 나오는 매물들 다 땡겨서 올려놓고 그 매물들을 찾으면 그쪽 부동산에 연락해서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허위 매물인데, 그 전형적인 이제 허위 매물들이 이제 기획부동산이나 이런 데 가면 하죠. 기획부동산은 절대로 땅만 가지고 하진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처음에 이제 진입을 시켜가지고 결론은 어떻게 되나 그러면 개발되지도 않는 땅, 싸게 사서 굉장히 비싸게 부풀린 땅, 뭐 이런 땅들을 갖다가 세뇌를 시키죠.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 땅은 무조건 개발될 수밖에 없고 어떻게 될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그 도시계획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래 이야기를 하죠. 저희 채널을 이제 계속해서 보는 이제 분들한테 제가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뭔가 달콤한 내용이 있고 뭔가 이제 내용이 있다 보면 부동산을 일확천금으로 보기 때문에 뭔가 대박을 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기획부동산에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땅 하나를 두고 60명, 100명 이런 식으로 공동 지분으로 나눠서 사는데도 좋은 땅 샀다고 나중에 팔리면 분배를 받으면 되겠지, 소액으로 땅을 이제 살 수 있다는 이제 그런 걸 가지고 기획부동산들이 사람들을 모읍니다. 안 모이니까 내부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 잘 알지도 못하는 주부들, 대학생들, 뭐 이분들, 친인척들 연락하라 해서 그 지인들한테 팔아먹게 돼요. 그 나중에 지인들이 사서 이게 문제가 생기면 돈 잃고 사람이 있습니다. 실제로 기획부동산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파트나 이런 부분들이 주택시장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자꾸 또 토지시장에 잘 알지도 못하는 이제 시장에 이제 들어오는데, 보편적인 시장으로 이제 봐서 이제 정상적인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부동산은 자꾸 왠지 모르게 한방이라는 이제 개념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부동산에 절대 한방이 없다고 제가 부인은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들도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지만, 하다 보면 내가 사놓은 땅에 뭐 이러니까 이런 뭐 주변 환경도 좋고 이래서 이제 샀는데, 그게 개발이 빠르게 되면서 땅값이 무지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대박을 내는 경우를 찾아야 되는데, 처음부터 대박만 낼 걸 찾으러 다니는 사람 치고 제대로 부동산을 해서 성공한 케이스를 저는 잘 못 봤습니다. 대부분은 오랫동안 부동산을 그냥 안전하게 거래를 하고 정상적인 거래를 하고 세금 낼 거 내고 하다가 보면 그 중에서 하나씩 대박이 나서 또 돈이 이제 또 모이고, 그 부동산을 정상적으로 오랫동안 했는 사람들 중에서 또 실패하는 유형도 그래 또 많이 없어요. 기간이 이게 부동산의 환금성이 약하다 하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기간이 지연되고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 있어도, 그 기획부동산이 문제가 요즘에는 개발소스가 일반인들이 구별하지 못하는 개발소스도 많단 말입니다. 임야에 일반 주거지역으로 선정되어 있으면 누가 봐도 여기 주거지역화 되겠구나 이런 생각하는데, 임야 산입니다. 산. 산중턱에 도시계획표에 그냥 줄 꺼놓은 거예요. 그게 언제 될지 인구 유동폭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도시기본계획이나 이제 도시광역계획이나 뭐 도시계획 5년마다 세우고 10년마다 세우고 뭐 이런 이제 계획들이 있어요. 그런데 인구가 는다는 전제하에서 많이 세워놓습니다. 주거지도 많이 선정해놔요. 실제로 이제 이런 이제 주거지 내가 집을 짓겠다고 가보면 상식이잖아요. 길이 있어야지 집을 지을 수 있고, 그 길도 없는데 차후에 길이 생길 거다. 그 차후에 언제 생기느냐는 거죠. 그 5년 뒤에 10년 후에 부동산 환금성이 약하다 하던 그걸 핑계로 해서 언젠간 될 거야. 한 20년 30년 후에 생기면 내 죽은 뒤에 생겨봐야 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집을 지을 수 있는 땅, 좋은 환경, 이런 것들을 보고 내가 적당한 금액에 요거 샀을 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어떻게 있겠다, 이래 가지고 부동산을 꼭 하셔야 돼요. 자, 개발 호재를 가지고 땅은 투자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인식이 강한 것 같아요. 예전부터 뭔가 숨겨진 내용들이 있지 않느냐, 밀실에서 아는 사람끼리 뭐 그런 것들 계속 단속하고 사회적으로 계속 처벌하고 그런 사회 지도층들이 그런 투자를 해왔는 거, 예전에 개발이 한참 뭐 80년 90년 되면서 그때는 아는 사람들끼리 해먹었다는 거 인식이 계속 나오니까 지금 시대는 정보가 열리는 시대입니다. 물론 개발 때문에 미리 정보를 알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성공하는 사람도 있겠죠. 소수입니다. 소수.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두 다리 뻗고 잠을 잘 수 없는 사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정상적인 투자를 해야 됩니다. 부동산은 우리가 재테크 수단으로 훌륭한 수단이 되는데 이걸 정상적으로 하는 방법들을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용도가 중요하고 주변 환경이 중요하고 도시의 흐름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뭐 체크 사항은 어떻고 뭐 이래 이래 봐야 되고, 이런 부분들에서 내가 요 땅을 갖다가 조금 싸게 사서 보유를 이제 2, 3년 하고 있는데 그 주변 상황들이 계속 좋아지면서 이 땅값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그래서 내가 살면서 수익도 내고 요런 투자를 계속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개발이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 내용들이 일반인들 저 밑에까지 정보가 전달돼 가지고 니만 알고 있어라. 금방 이거 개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안 들어가면 안 돼. 빨리 해야 돼. 이게 더 어렵지 않을까요? 기획부동산은 일반 부동산의 탈을 쓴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갔을 때 구별이 잘 하기 힘든데, 땅 이야기를 하면 지번을 정확하게 알려준다든지, 우리는 바로 그래요. 지번도 안 알려주는 땅을 삽니다. 지인들 소개라고. 그 지번만 알면 토지 이용계획서 하나만 떼봐도 알 수 있어요. 거기 요즘에 주위에 부동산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뭐 내가 아는 부동산 있는 사람한테 물어본다든지, 안 그러면 그 주변에 이제 있는 부동산에 가서 물어봐도 돼요. 뭐 아무 부동산에 가서 지금 내가 이제 제의를 받았는데 이거 한번 봐주십시오 하면 지번만 알면 됩니다. 지번만. 근데 그 지번조차 안 가르쳐주고 투자를 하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내하고 친한 친구든 누구든 나중에 되면 그 친한 친구 잃고 돈도 잃고 서로 원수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은 현재 가지고 있는 가치를 우선적으로 보시고, 그리고 미래 가치를 후순위로 보셔야 돼요.
현재 가치가 없는데 미래 가치를, 그거는 전문가 영역입니다. 말 그대로 진짜 오랫동안 해서 이 땅에 대해서 뭐 딱 알고 보면 이거는 미래 가치가 이제 훨씬 크다. 이건 전문가 영역이에요. 땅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든 뭘 하시든 관심이 지금 있고 재테크 수단으로 삼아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 현혹이 되면 안 됩니다. 현재 가치를 우선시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미래 가치를 보셔야 돼요. 그러면 기획부동산이나 이런 데 당할 일도 없을 거고 지인들 추천 때문에 서로 이제 인상 뭐 서면서 원수될 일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지인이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가지고 와서 제가 이를 보고도 아, 이 이야기는 꼭 해야 되겠다. 뭐 속상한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진작 저한테 좀 물어봤으면 되는데, 그것도 뭐 지인도 또 친구고 오랜 친구고 하니까 그 오랜 친구하고 지금 뭐 굉장히 사이가 서먹해져 있다는데, 뭐 그 친구도 또 당한 케이스고 그 피해자니까 뭐 서로 좋게 해라. 근데 금전적인 피해가 좀 많이 커요. 뭐 몇 억씩이나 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속상한 부분이 많겠죠. 한 번 더 다시 강조하지만 현재 가치를 우선하고 처음 땅에 이제 대해서 관심이 있고 땅에 대해서 내가 아직까지는 이거 초보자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 가치에 먼저 중점을 두세요. 그리고 미래 가치는 차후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